아, 오늘은 선교회 회의차 청주에 내려갑니다.
자전거 안 타고 오셨어요?
아, 오늘은 우리 남명 목사님, 오늘은 전철 타고 왔습니다.
예. 전철 타고 오셨어요?
네. 순서로.
먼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임종민 목사님을 만나서 청주로 출발했습니다.
청주 서원교회 도착했습니다. 서원교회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회장님이 우리를 반겨주셨네요.
아, 교육관에서 갑자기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육이오 때 난리는
난리도 아니야.
아, 샬롬, 심선교회 예수마을교회 황인동 목사입니다. 아, 우리 심선교회는 우선은 가족 같죠. 목사님들이 각자 사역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교라는 이름 앞에는 하나가 되는 그런 마음들이, 그런 마인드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어, 강추합니다. 여러분, 심선교회로 오십시오. 같이 선교합시다. 할렐루야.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아, 오늘 이 말씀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어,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가운데에서 아시아로 그 발걸음을 옮기려고 하다가 환상 가운데에서 가정과 그 모든 사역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임원 여러분들의 헌신에 의해서 심선교회가 움직이고 있음을 다시 한번 감사하고, 또 이제 그런 틀 안에서 우리가 성실하게 사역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심선교회의 자랑이라고 한다면 심선교회 자체가 자랑입니다. 예, 심선교회 정체성 자체가 음, 물론 모든 뭐 단체, 그다음에 모임, 교회, 또 목사님들이 다들 비슷하시겠지만 특별히 어, 심선교회는 정말 사랑으로 연합하고 또 정말 선교를 위해서 기꺼이 같이 헌신하고 섬기는 모습이 가장 귀한 또 모습이고 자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우리 또 회의 일 차 회의가 끝나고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아, 가면서 매면 안 되지?
네, 우리 심선교회 또 영화배우 우리 김대호 목사님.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심선교회 최고의 청소년 사역자 이상훈 목사님, 네, 사무총장님, 우리 사진, 최고의 사진, 사진 전문가이신
감사합니다. 반가, 반가.
아, 저도.
홍 목사님.
주옵소서.
어, 섬길 수 있는 인원들과 교회와 또 재정을 허락해 주시며
먹은 것도 없이 너무 맛있어서 이것 좀 더 달라고 그랬더니
맛집 중에 하나, 청주 최고의 맛집 중에 하나예요. 묵사발. 아, 정말 맛있었습니다. 와, 여긴 청주에서 유명하다는 풀무 카페래요.
이게 지금 생화인가요? 생화인데요. 수선화예요, 이게?
우리 이렇게 작았다.
수선화, 수선화.
자, 기도 먼저 하시죠.
선교 대회로 어떻게 보면 선교 활동으로 이렇게 참여하게 됐는데 현지에 있는 어, 상황도 이해가 됐고 특별히 어, 거기에 젊은 영리더들이 있다는 것, 그리고 그들, 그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섬길 수 있고 합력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어, 귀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걔네들 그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한 개 더 만드는 걸로.
지금 말씀하시는 건 가스펠 데이 때.
그쵸, 예. 그러니까 다른 다음 세대부에서 따로 한 운영하는 거는
그, 요번에 전도하고 와서 간증할 때 아, 애들이 올지도 몰랐는데 왔어요. 이 말 한마디에 우리가 감동했던 것처럼
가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들을 살펴보고 하나님, 이 선교회가 주님이 주인 되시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네, 아, 가스펠데이 먼저 제가 먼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한테도 좀 새로운 그 세계가 있음을 또 우리보다 참 연약한 지체들이 있음을 좀 알려주고 싶었고 또 우리 아이들이 그곳에서 그 아이들을 보면서 또 필리핀 친구들을 보면서 어, 나름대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와 사랑에 대한 부분들을 다시 한번 더 생각하는 것 같은 그런 이제 은혜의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에게 계속적으로 좀 같이 가자라고 말, 말을 했었고 또 이 아이들이 흔쾌히 그 일에 정말로 기쁨으로 순종해주고 또 앞으로도 또 열심히 또 참여하겠다라는 의사들을 밝혀서 어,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아, 그것이 큰 은혜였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애들이 갔다 오고 나서 힘들거나 아니 뭐 다음에 안 가요 뭐 이렇게 얘기하진 않던가요?
어, 그런 시간들이 있었죠. 네, 뭐 공항에서 오래 기다렸다거나 아니면 차를 타고 오래 이동을 해야 된다거나 뭐 이럴 때는 너무너무 힘들다고 어, 다음엔 진짜 생각해 봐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했, 네, 했었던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또 이제 갔다 와서는 또 전체적인 그 은혜와 느낌들을 보면서 너무 좋았다고 감사했다고 기쁨이는 십 년가량은 계속 다니겠다고 그랬는데 예, 모르겠습니다.
음. 네.
<laughs> 너무 감사하게 잘 다녀왔습니다.
하셨나요?
예, 오늘은 특별히 아, 유월 달에 아, 사역자 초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또한 그 지난 아, 이월 달에 있었던 retreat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나눴습니다. 그리고 또 아, 가스펠 데이에 대해서도 논의했고요. 또 아, 필리핀 유스 캠프에 대해서도 논의하였습니다.
이번 사월 팔일에 결혼식 하는 우리 은지까지 왔습니다. <laughs> 장례식장에 갔다가 아, 이렇게 오늘 늦었습니다. 오늘 자,
다음에 또 봐. 감사합니다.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자, 갑니다.